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어, 칠월달 토끼띠 분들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토끼띠 분들도 어, 마, 마음먹은 일, 뭐 결실, 좋은 소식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스 신화타로는 칠월달 토끼띠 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잔장 뽑았습니다. 어, 심볼론으로 조언 보겠습니다. 칠월달 어, 조언 보겠습니다. 심리, 어, 심리, 칠월달 토끼띠 분들 심리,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명상, 오소젠으로 명상 보겠습니다. 명상, 오소젠으로 명상. 컬러 보겠습니다. 힐링의 컬러, 메스, 에너지, 소울의 메시지 한번 보겠습니다. 칠월달 토끼띠 분들 소울의 메시지. 자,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타로는 칠월달 토끼띠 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저스티스가 나왔죠. 아, 칠월달에는 토끼띠 분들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깐깐하게 뭔가 그냥 호락호락하게 어, 넘어가고 뭐 통과하시면 안 될 것 같죠. 이렇게 꼼꼼하게 살피고 뭔가 서류 작성도 아무리 믿는 곳에서도 사인 같은 거 안 하고 깨알 같은 것도 잘 살펴봐야겠죠. 그리고 안 그러면 내가 정말 냉정한 판단과 균형과 밸런스를 맞춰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조언. 아, 조언은 왕이 누워있죠. 이제 신하들이 백, 그, 내 마, 내 맘대로 말을 안 듣니까 아유 하면서 삐져가지고 지금 누워있는 거죠. 그렇다고 나라에 비상사태는 일어난 건 아니죠. 비상사태가 나면 왕이 이렇게 누워있을 수는 없죠. 그 왕이니까 사자자리 태양에 처녀자리 수성이죠. 꼼꼼하게 살피고 하는 거죠. 조언에 이렇게 왕이 잠수 탄 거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어 뭐 이런 걸 어 뭐 외면하지 말고 잘 그 균형과 밸런스에 동참해서 어떤 결과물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아, 심리는 릴리즈, 풀어줌이 나왔죠. 풀어줌, 뭔가 어, 가둬놓지 말고 이제 해방시키라는 그런 심리가 나왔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로즈가 나왔죠. 굉장히 장미의 어, 꽃의 여왕 장미가 나왔죠. 근데 장미는 그 가시를 갖고 있죠. 여기에서는 사차크라거든요. 사차크라는 다 나의 답답한 심정 편안하게 소통할 데가 없을 수도 있고 막 소통하라 이런 건데, 어, 약간 인간한테 상처, 사람에게 상처받았을 때 요 로즈가 나오거든요. 로즈. 어, 아름다운 꽃이지만 그런 의미가 있어요. 명상 보겠습니다. 명상은 이제 평범함이 나왔죠. 이런 어, 내 농장에서 꽃을 타니까 얼마나 편안하고 안정되고 어, 행복해 보이죠. 평범한 일상이 나와서 평범한 게 또 좋을 수도 있죠. 너무 또 다 일장일단 장단점이 있겠죠. 유명하면 유명한 대로 맘대로 뭐 행동하고 돌아다니지 못하고 또 내가 힘들 때는 뭐 유명세를 타고 싶고 막 이런 것도 있지 않겠어요. 평범한 일상, 소확행 좋아 보입니다. 컬러 보겠습니다. 컬러는 아 초록색, 그린, 안정이 나왔어요. 이 초록색은 뭐 주변 사람하고도 다정하게 지내고 싶고 어 뭔가 크게 무리하게 뭐 확장하려고 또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런 컬러로 뭐 의상, 소품, 음식물 뭐 많겠네요. 그린, 그죠? 야채도 풍성하고 어 그린의 소품이라든가 이런 목의, 이게 사주로 봤을 때 목의 기운이에요. 항상 뻗어나가려는 기상, 뭔가 어 도전하고 출발하려는 이제 기상이죠. 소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아, help. Help가 나왔죠. 도와주세요 나왔어요. 아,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기꺼이 도와주세요. 소울 에너지가 채워진답니다. 서로 윈윈하고 협동하고 이제 도움, 도우면 나보다 조금 어, 도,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는 것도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어쨌든 도와주라는 사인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칠월달 토끼띠 분들은 어, 저스티스 정의 카드가 나왔죠. 이거는 자, 칼도 정방향 뭐 옆 삐딱하지도 않고 똑바로 들었죠. 저울도 탁 해서 이거는 한치의 오차 없이 어, 그 요행을 바라지 말고 정당한 대가 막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어, 이런 균형과 밸런스를 맞춰야 되지 않을까도 보입니다. 어, 조언으로는 어, 왕이 이제 누워있죠. 그래서 왕이 사자자리 태양에 뭐 그 처녀자리 수성이죠. 왕이 허투루 이렇게 정사를 보면 안 되겠죠. 꼼꼼하게 이제 잘 살피는 건데, 어, 이거는 너무 이렇게 신하들이 내 말을 안 듣는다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안 되죠. 이제 비상사태만 일어나지 않은 게 다행이죠.
어, 심리는 이제 어, 리, 릴렉스, 이거는 풀어주라, 놓아주라, 뭔가 어, 해방시켜주라 이런 사인이 나왔습니다. 또 이제 아로마 인사이드 차크 카드도 내적 외적 차크라는 사차크라의 어, 사람으로 인해서 약간 좀 어, 마음에 스크래치가 있는 그런 사인이 나왔습니다. 명, 그렇죠. 명상에서 내가 힐링하고 평화롭고 행복한 어, 평범한 이런 게 나왔죠. 그리고 그 힐링 컬러도 그린이 나와서 이렇게 안정되고 그린되고 이런 컬러로 의상소품, 음식물로 힐링해 보세요. 소울의 메시지는 help, 어, 도와주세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도와주라는 사인이 나왔습니다. 어, 칠월달 토끼띠 분들 어, 타로 운세 봐드렸습니다. 토끼띠 분들도 어, 좋은 일 많이 생기길 바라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